살아있지.
세상 모두 나삐 갈게.
뭐 식신 투어 하는 거야? 식신 투어?
아, 춤을 춰요. 삐롱클.
삐렁클 찌찌뽕.
으르르르르르 춤을 춰요.
저,
왼빠가 왼빠가 왼빠가.
아, 얘 뭐야?
다운.
피 몇이야?
노래 끄는 걸 빡겠네.
칠십구.
양쪽까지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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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한 명 팀 안 들어왔구나.
여기 다운.
다운.
사기 하나, 사기 하나.
사기 하나.
사기 라플 다운 다운.
사기 다운이야?
일문 다운. 개끝 개끝.
나이스!
샷.
탁탁, 탁탁형, 개욕 먹더만. 챌린저에서 하다가. 방송 보는데, 롤, 개 못한다고, 개욕 먹었어.
왜 탁탁형 그거 잘한다며 롤. 아 진짜?
시청자들한테. 어디 방송이지? 보는데, 세나는데, 개 못한다고.
형, 형 근데 십오잖아.
이렇게 개 무서워. 어? 너 못하잖아, 너도.
나 공이신데.
에휴, 말해 말자.
전남 피 칠십칠! 아, 나 존나 안 죽네. 아, 한 방 박았는데 안 죽냐.
칠십칠인데?
아. 저 새끼 개좀비야. 아, 돌겠네.
이게, 이게, 아, 뭐야, 나 반응 봐.
이게 뽀 까줄게.
이게 한 대, 이게 한 대.
이기 백창, 이기 백창, 이기
아, 백창이야.
필.
백창에, 앵거리, 이기 연먹고, 이기 연먹고에,
앵글 낙하. 앵글 낙하, 앵글 낙하, 앵글 낙하 얘기.
이기에 일문벽에 앞창.
이게 피십. 아, 대단하다.
와, 잘하는데.
이 좀 하네. 또 가야지. 뒤졌어. 아, 아주 그냥, 노이로제 걸릴 때까지 가버릴 거야.
지금 스코어라뇨? 이제 모토 시작하는 건데.
헤르션 줄 안 나냐?
실각사 에샤.
아, 이, 어우.
시가 에샤.
팬가입 감사합니다, 케이님.
발광포.
쇼트대.
선미.
쇼피, 쇼필! 쇼피 십팔. 아, 개오반데?
B 어디야?
하나 뺐다.
몰라, 몰라.
하나 뺐다. 나 해봐, 해봐. 잘못 와리 열고.
유균신 피 십팔이야.
와리 클.
나 전난 쪼고 있어?
어디야?
쇼다래.
안 보여. 아, 빡!
박스포.
일기 클리어 나온다.
박스포. 에이, 너무하네. 이 둘 다운에, 형 전면 열어봐.
B 둘 다운, B 둘 다운.
스나 하나, 형 잡으면 이제부터. 녹아. 걔를 스나 들고 봤어야지.
B에
아, 답답하네.
아, 마우스 던지고 싶다, 진짜.
아. 스나 들고 딱 봤어야지. 아.
와, 앞쪽 들어와 있는 거 알아?
잘가.
삼.
바이.
아, 어, 야, 삐꾸 필이네, 얘.
아, A나 갈까?
아, 아깝다.
아, B 좋네. 잘하네.
야, 근데, 조시야, 그 대진표 짤 때, 그 뽑기로 짠 거야?
어. 몰라? 나 못 봤어.
탁구공 뽑기, 탁구공 뽑기.
아, 진짜? 아, 어떻게 걸려도,
뭐, 템만 하던데, 막, 관우 형?
어떻게 걸려도 거기에 걸리냐?
전면 없었거든?
우리 이기면 쥐새끼 팀이야, 미키팀.
어, 그 다음 또 이기면 헤르쇼잖아.
아, 진짜?
야, 스나였다.
어,
나이스. 달방 안 보이고, 기억자 안 보이고.
다리,
쇼 딱 필. 아, 잡는 건데. 설대? 아, 야, 쇼 설대랑 머리 폭 없고 쇼도
머리클.
야, 얘네 폭을 기가 막히게 하는데?
필이야.
나 뭐 해야 되냐? 다 필인데,
박스폭 개쩔지.
허허.
앵글, 앵글.
앵글, 앵글.
머리 다운.
하나 필짜리 있다.
앵글 삼십.
앵글에 바닥 못 봤어. 야, 개끝이 필일걸?
개그 필, 개그 필.
A로 하면 되겠다.
A 갈 거야?
개끝이고 하나 롱이나 롱록강디나 아니면 그냥 숏보나. 숏오픈.
머리 A 비운 거 같은데? 내가 A 하면 잡았거든?
비었다, 비었다. 개끝 필이고 솔롱 엇박 조심.
아, 허리.
뒤치기도 올 수도 있다.
살았까?
해도 될 것 같은데.
해, 알았어.
뭐야, 어디 썼어?
중성.
아니야?
얘네,
중성 나왔다.
중동 나왔다. 중동 하나 나왔다. 시간 좀 쓰자.
나 이거 쓰리깡 본다. 피일이야.
나 롱 안 봐.
솔로 형 어디서 어디 보는데?
잠깐만, 안배 보고 있어. 안배 클.
얘네 개급 피일이었으면은 피일 둘이야. 삼십에 피일 하나.
홀 돌 거 같지 않아, 나
설한다, 그냥. 설한다.
한 명 돌 것 같은데, 세 명이라.
피 백짜리, 홀.
홀 필. 홀
홀 필, 십팔.
셋 다 필.
필이고, 야, 일 문의 중통.
셋 다 필인데, 이러면.
일 문의 중통.
홀 피 십팔.
일 번 봐봐, 일 번 봐봐.
일 문의 중통.
그냥 머리 볼게.
어, 일만 보고 있어.
아, 다 필, 셋 다 필.
일만.
피 십팔이야.
일만, 어, 배우반데.
둘, 둘.
일자 셋.
아니, 머리, 아니야.
어, 쏘리, 쏘리.
그냥 딱 숨어있지.
한, 아, 까비.
얘네 다 필이라서 그냥 예샷 맞가지고 죽었을 거야.
어, 아, 근데, 야, 야, 근데 홀, 쟤 샤도바 개난데.
형, 그거 들라니까?
왜, 그럼?
어.
응.
형은 소음기는 아니야.
그래, 형은, 어, 진짜 형은 매그넘 들어야 돼.
진짜로. 형은 없어 보여. 형이 소음기 쓰면 없어 보여.
뭔가, 어, 굵었다가 짧아, 아니, 얇아지니까.
어, 쭉 쳐지고.
아, 근데, 와, 한 발만 더 이거 잡았는데, 진짜. 이래서 매그넘이 좋은 거구나.
형은 굵은 게 짱이야. 솔로요. 삐렁클.
저는, 저는,
삐 왼박 한 대.
괜찮아?
됐다.
뽕뽕, 삼 밀리.
빠졌어?
안 빠졌어. 뺐다.
빠, 삐폭 빠졌나?
빠졌어.
아, 뺐어.
쏘다나. 쏘 두 대.
정면 안 보여.
일기폭 안 맞았다.
에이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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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셋.
가자, B 가자. 이 층 밀어줄 수 있나?
머리, 앵글, 앵글, 앵글.
짝필 이게 있다, 제필, 제필! 일기, 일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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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아, 잘 본다.
일기 다운, 일기 다운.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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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다운.
뭐야, 일기 못 잡았어? 일기 다운.
일기 다운.
개끝, 필, 스나 필.
스나필이래.
아니, 총이 안 주워져. 아.
하나 개끝.
아, 아다리 봐. 삐롱 아니야? 삐롱 낙하 아니야? 스나 피 삼십.
삐폭.
디귿자의 개끝이었다네.
스나 피 삼십.
B입구만 봐봐. 지금. 백창에서 보이는 개끝. 얘 B입구, B.
얘 피 삼십. 다운, 피 삼십 다운.
다시 된 거 조심해라. 나이스.
아, 브리핑이 살아있지.
나이스.
아니, 총이 안 주워져가지고 개 깜짝 놀랐네.
하나 있다.
일화 땄네. 한 일, 이라만 더 따면 되겠다.
아니, 그만 따자.
아, 대충 하자.
다 따? 오라 다 따?
아,
아, 싱거워, 싱거워.
삐롱클. 삐롱클에 우빠클.
전면이나 먹자. 심심한데.
가운데.
아니, 형.
아, 아, 나 혼자
저 와리 폭.
어떡하라고.
먹을랬어.
와리 홀드.
아니, 아니, 나는 어떡하라고.
실각스나, 실각스나. 실각스나 했다.
아, 몰라, 이 판 개말려.
실각스나 계속.
직구, 직구. 스나 필.
아, 삐, 아니다.
잠깐만, 나 번지대가 이상해.
컨디. 아, 스나 피삼, 스나
피 삼.
B는?
피삼.
B 안 보여.
숏에 컨디.
바닥, 바닥 안 보였어.
못 봤어.
앵글 다운. B들.
이거 A, E, S 오겠다.
스나 피 삼.
스나 피삼에 숏에 리베 쏘다.
중동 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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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와.
야, 뭐야.
중동. 설해봐.
중통, 중통.
뭐, 라스트야 벌써?
중동 설해봐, 설해봐.
뭐야.
설조, 설조, 설조.
야, 두 명 날라갔냐?
다운.
뭐야.
뭐야?
야, 남혁이 나이스!
야!
하지마!
와, 남혁이 패기 쩐다.
재미없어.
그냥, 일만 가니까.
아, 내가 지금 이 킬 육 데스나 지금 하고 있는 이유를 모르겠어?
그니까, 그만 따. 나 일 킬 오 데스 왜 하고 있는데.
아.
야, 나 팔 킬 삼 데스 왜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냥 일부러 지금 대충 하고 있는 거다.
왜 이게 왜 하고 있는 거야?
아, 방법 몰라? 아.
아, 재미가 없다.
아, 그만 따자.
아, 이제 슬슬 선, 감이 오네.
롤 하자.
이틀 쉰 감이. 삐박스 가자.
아, 스나, 아, 아, 스나 안 죽일래, 안 죽일래. 스나 필인데, 살렸어.
아, 전난, 피백. 아, 칠십, 칠십, 칠십.
아, 죽이면 좀 미안하다.
와리 피 삼십.
폭이 안 맞았어.
여기 못 잡겠지, 전난.
아, 일 점 오 클. 아, 이거 왠지 나.
아, 이거 제페자리 폭 깠는데 안 맞았어. 삐폭. 일기, 일기 땅. 나 피 이십. 삐롱 째줘, 삐롱 째줘. 나 살려, 나 살려줘. 제발. 어.
화급 피 삼십.
살려주세요.
스나 삼 밀리미터거든?
따줘?
기다려봐.
따지 말까?
기다려봐.
스나 필이야?
투샷.
투쇼, 투쇼, 투쇼.
스나 B 같다. 아, 이전 개 같은, 아.
B, 바닥, 바닥 일, 이, 삼 기까지 다클.
내가 피일이야, 형.
앵글B 아니면 각이나
어떻게 할래? 나 달돌이 할까?
쟤네 얼마나 나를 또라이로 봤을까? 아, <laughs> 나.
아.
아, 아. 얘 뭐해? 일 취급 당했지? 아.
나이스. 야, 나 달돌이 중.
스나 피일이다.
음, 내가 그냥 삐 혼자 들어갈게. 머리 폭파했다. 그냥 방귀 올라가 있을래?
오케이.
뭐, 개끝이나, 뭐, 백창이나, 자기나, 조심. 스나 피일. 바닥둘, 바닥둘. 개끝 있겠다.
개그, 개그, 라플인가?
끝.
아, 라플이네.
이 층 살리고, 달방 있고, 형 빼면 되겠다.
우리 이 층 서열이다. 빼봐, 그냥. 백창 올라왔다. 중통 그리고 중통.
중통의 백창. 중통에 와리 클리어 나간다.
중통의 와리야?
어, 중통에.
형 앵글 오는 거 알지?
나이스.
아, 걔 앵글을 왜 바로 안 와?
나이스! 아! 좋아. 조금만 있었는데 이겼어.
이유가 뭐야? 아, 따지 말자니까. 재미없다니까. 아, 진짜.
<laughs> 왜 이래?
아, 노잼이야.
오늘, 오늘 그날인가?
아,
매직의 날인가?
아, 뭐 살 하나 땄어. 아,
너 나만 잘하고 있지 않냐?
아, 홀. 아, 죽일 수 있었는데 일부러 죽어줬다, 진짜. 그만 좀 따자. 아, 너무 재미없어.
<clears throat> 실각 하나.
와리. <coughs>
아, 이 정도는 좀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시원하. 기다려봐.
이렇게까지 해주고 있는데.
초딘, 초딘인가?
컨디셔너.
초딘 뺐다.
깜짝이야.
아, 롱포.
<laughs>
컨디. 아, 컨디셔너 도킹 깐다고?
남여가, 아, 아, 남여가 좀, 왜 이래, 오늘.
컨디, 컨디, 컨디 남여가.
삼 밀리, 삼 밀리 다운.
아, 아, 조씨야.
야, 야, 머리만 봐줘. 조수야, 머리만 봐줘.
어.
나 일 문
중통 안
아, 진짜 다
봐줄게. 중등 볼래?
나왔, 중통 안 나왔다.
따겠네, 또. 아.
일 문 봐줄게.
나 그냥 한번 싸울래, 중통이랑.
오케이, 오케이. 나 일 문 봐줄게. 일 문. 일 문 한대.
중통 안 나왔다, 중통 안 나왔다.
일 문, 나 뺐어, 나 뺐어. 남해가 일 문.
일 번 다운. 중통 안 나왔다.
아.
중통 없었어.
홀 조심.
홀 조심해봐.
돌도 없어.
일 번 클리어하는데?
중동, 야, 중동 피 사십, 중동 피 사십.
중동피 오천. 못 잡아, 못 잡아.
아, 못 잡아, 못 잡아. 피 한 자리.
중통 천팔백.
나이스.
아, 이거를, 아. 이거를 왜 세이브 하는 거지?
아, 근데 따야 빨리 끝나, 양꼬나.
아니, 사 대 오인데 이겨. 아.
이건 우리한테 말하면 쟤네한테 말해, 방사로.
그래. <laughs> 왜 우리한테 계속 그래?
왜 지냐고.
에이.
아, 노잼이야, 노잼.
우리는 본능, 본능, 본능적으로 잡는 거 아니야?
왜, 왜, 왜 죽어주는데 못 이기냐 물어봐봐.
오늘 리그 누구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일부러 이렇게 죽어주는데도, 하, 진짜?
<coughs>
쇼스나. 뺐다.
너무하네. 내 헤드였거든. 길막만 안 했으면 헤드였네.
정면 클리어. 자, 정면 하나, 정면 하나, 에이, 슛업. 이거 먹고 뒤져라. 다운. 아, 아. 정말 하나 더.
기억자.
살리도!
아!
살리도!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됐다.
살리도!
나이스. 나 달방 한번 먹을게.
허를 찌르는 쇼도바.
나도, 나도, 나도.
허를 찌르는 쇼스나.
허를 찌르는 쇼도바.
그러면 허를 찔러서 양권이 믿고 기억자 지른다.
허를 찌르는 쇼스나.
오케이, 오케이.
혼란을 틈타 쇼스나.
야, 다, 아, 홀, 두, 반매이야. 홀드 반매이야. 기억자 올라.
뭐라?
기억자 왔다, 기억자 왔다, 기억자 왔다, 기억자 왔다.
뭐라는 거야?
<laughs> 오호.
맞지, 오케이.
아, 좋아, 양권이 좋아.
이놈의 자식, 달방 보고, 이 새끼야, 어! 아, 나, 씨.
디귿자 같은데?
아, 씨, 반응 빠르네.
빠 앞에, 왼빠 앞에.
짜, 박스 왼박이.
이야, 박스 위, 박스 위.
아, 삐끗 다리.
박스 위 삐끗 잘 가라, 아이.
되나, 일 점 사.
야, 남야 봤어, 권총?
아, 못 봤어요.
아, 양권이 백업 좋았다잉.
나이스.
응.
나 빼롱포 하나 깎게.
응?
까고 또 깐다, 남여가. 까고 또 깜.
아, 깐데 또 까? 까니만 또 까?
어, 까. 쟤네 까버려, 그냥.
오케이, 오케이. 까니만 또 까. 깜비랑 또 까. 쇼스나.
까고 또 까.
아나까나까나리까
다운 빵! 어, 피 영 달았다. 야, 피 개 많이 달았어, 영.
까나까나까나리까리 기뻐미 빠리소 like
피 영 달았다.
그래, 삐끗, 삐삐삐삐삐삐! 나
<laughs>
No, you know me,
삐삐인 줄.
양꼬나 클리어, 난 다 먹어. 다 필.
not take away.
다 피 칠, 칠, 칠,
나 삐달, 삐달 때 먹힌
빠리소.
십.
줄 알았네, 브리핑이.
한 대만, 한 대만.
야, 개, 개, 개피 개 많아.
개구라지. 솔직히 말해.
진짜, 아니, 진짜로 개피 있어.
진짜지?
어.
어, 부럽다, 꽁킬.
홀클. 홀클
일단 필 하나, 필 하나 다운.
오케이, 난가. 와, 피일이야, 대박.
필 하나 다운.
한 대박 안 죽네?
지훈님, 제 인체스터는
필 하나 더 다운.
피백당.
삐꾸.
없네요.
얘가 필이겠다. 얘들 필.
들어갔다가, 집에
아, 필 다운.
뭐야, 이거 뭔 삑사리 뽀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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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필!
얘 필 다운.
나이스, 필 다운. 나이스.
아, 노잼이야, 노잼.
저 원포인트인데 예약겜 맥 가능? 아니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형, 내 C조세 마스터 캐릭 친추해주면 안 돼? 캐시맥 해줄게.
캐시 보내.
아이, 후결제지.
잘 가라. 아씨, 아무도 안 줘?
야, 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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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크. 허를 찌르는 쇼도, 빠, 빠른, 딱, 오케이. 나이스. 허를 찌, 어, 찍어.
깨끗하나, 깨끗하나.
말을, 말을 못해.
허 때리고 왔다.
<laughs>
삐끗스 다운. 원피 다운.
아, 포포포포포포포포포포.
아, 나만 양각이야.
음, 나이스!
야, 야, 피아 라인업이나 뜰까?
No you, no you,
아?
헤이.
no you, 나리
피아 라인, 피아 라인업?
피아 라인업? 그래, 걔네 잘해, 근데.
기뻐해.
근데 걔네 잘해, 진짜.
어, 그냥 한 연습하는데 좋잖아. 연습하기 좋잖아.
한판 하자.
말했어, 홀라이.
형, 버로우야, 설마? 아니지?
어.
다운. 다운, 빵! P, 피 칠십 달았었으나. 우와! 오이, 뭐야, 이거. 깜짝이야, 이씨. 내 왼쪽 왜 떨어져 있냐? 내 왼쪽.
야, 야, 아, 존나, 나 샷발
어, 야, 야.
야, 야.
봐.
아, 얘네 포지 봐봐. 아, 난간에, 난간,
야, 살려줘.
이거 기지, 기지진입이야.
어, 야! 야, 나 손가락 힘 풀렸어. 어, 다행이다. 어. 어, 어, 힘 풀린 척 했다.
아니, 아, 뒤에 누구야!
아,
난거 같은데?
아니, 솔로, <laughs> 뭐, 난 거 같은데.
이거 서라고 해체해달라 그래.
아니, 아, 아니, 개오바야!
빨리 끝내자고.
어, 기분 탓인데?
아니, 아.
서, 서라고 해체하라 그래.
나였어?
해체한다 그래.
머리 지나가? 다운 났는데. 아, 쇼딩 갔어?
뭐야. 노잼인데?
아, 동체 시력 개쩌네, 저 새끼. 아, 저기 저거 보인다고? 아,
아, 그냥 홀 권총 들고 달릴게.
아니, 솔로 형 나인 거 같은 거는 뭐야.
아, 동체 시력 봐.
어?
개오바야.
아, 구렛나루에 눈 달렸나봐.
뭐, 야, 야, 홀, 백만 명.
좋아!
이 타이밍에 원포 딱 가면,
근호가 맛있네, 근호가. 오킬 십삼 데스.
아, 피!
근호가 존나게 맛있구만.
아, 형, 매그넘 키라니까.
야, 쟤 뭐냐?
기억자 둘의 달방 아래.
아, 그니까 맞네. 한 마리 계속 모자라네.
아, 쟤 봐.
모질라네.
미쳤나봐.
뭐야, 저기서 다 잡았어?
야, 남녀가 내일 대회를 위해 아껴놓은
예.
사십, 사십,
아, 홀,
매그넘 소음기.
역대가 역대.
어, 예.
아니, 돌, 돌, 왼배, 왼배, 왼배.
껴?
뭐야, 어떻게 알아?
야, 야, 개쩐다니까?
야, 어떻게
야,
이 샷발 개쩔어.
알아, 얘?
매그넘 소음기 아껴놓은 거 껴?
잘하는구만.
고고.
와, 어떻게 알았지?
아, 근데, 좀 새벽에는 좀 필요 없을 것 같아.
칠 일짜리?
너요, 너요,
마치 새벽은 필요 없지.
어.
그만 깎겠네.
좀 아껴줘야 될 것 같아.
<laughs> 태양권 이러다 울산 잘리는 거 아님 나왔는데? 양권아.
아, 저는 짬밥이 상당하기 때문에 병장을 어떻게 잘라, 병장을.
야, 다 필, 다섯 명 다 필.
뭐 양권이 짬밥 있어?
빵! 나이스!
필당. 병장을 어떻게 잘라, 병장을. 나 저는 이런 식으로 위폭을 딱 하면은 이게 역폭
뭐 양권이 짬밥 있어?
다운!
딱 하면서 이게 매너가 있으면서 이런 이미지가 벌써 박혀 있어서
<laughs> 미국 가고 있어.
전 안 잘리죠.
아니, 양권이 짬도 없잖아.
뭐래.
뭐래, 형 나갔다 왔잖아, 솔로 형.
나왔다, 씨.
아, 야, 삐끗에 뚜껑!
야, 완배 잠수 하나 있다.
니가, 니가 나왔다지.
잠수했다. 뚜껑에 잠수, 뚜껑에 잠수.
야, 저,
<laughs>
야, 조씨야, 잠수 먼저 줘. 잠수 먼저 줘.
오른쪽 알았는데.
권총 들고 하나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아,
개 맛있겠다, 와.
오!
와, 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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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아.
어, 살아났다, 살아났다, 살아났다!
와! 고아, 파랗게.
<laughs> 팔딱팔딱 뛰네. <laughs>
세 시간 뭐 하면 줘요? 세 시간 뭐 하면 줘요?
애기 설하고 있대요. 막 지금 이제 설때 이제 가고 있다는데. 지금 이제 설때.
진짜로?
얘네한테 빨리 끝내자 그래.
설하고 있대요, 이제. 설 이제 될 텐데.
아, 진짜? 야, 남매가 게임 세 시간 하면 매그넘 소원기 준다는데?
게임 세 시간 매건 성비 왜 줘요? 저 지금, 제가 오늘, 제가 오늘 다섯 시간 넘게 했는데요?
뭐, 게이지 채우면, 세 시간 게이지 채우면, 세 시간 게이지 채우면 준다는데?
저 아침 열한 시에요.
남녀가, 남녀가 자랑이다.
어?
그냥 세 시간만 하면 준대.
Good.
Good, nice.
피야 기다린대?
아, 게임 다섯
네, 기다리고 있대요.
아, 진짜?
시간 거 자랑이다.
아, 피아, 피아 걔 잘하는데, 신비매너인가? 걔 잘하는데.
아야, 근데 걔도, 삘이야, 삘.
아, 대충 하자.
그래, 내일도 그냥 대충 하다 치자.
아, 이겨, 이기면 뭐 하겠어.
고라, 고라, 빵, 고라, 고라.
아이, 귀찮으면 내일 지든가, 진짜로.
그래. 아, 내일 나 라플 할게, 양파. 너.